알츠하이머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? 기억을 잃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세 가지. 치매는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요? 아닙니다. 피할 수 있는 길 분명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뇌를 함께 지켜봐요. 알츠하이머는 기억을 빼앗는 병이지만 사실 감정과 연결된 기억부터 사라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예방의 핵심은 감정이 담긴 뇌 자극입니다. 예를 들어 일. 매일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말하기. 감정을 표현할 때 뇌는 강하게 반응합니다. 이. 매주 하나의 새로움 경험하기. 새로운 장소, 새로운 음식, 새로운 사람. 뇌는 처음에 반응하며 활발해집니다. 삼. 나를 위한 손글씨 세 줄 쓰기. 손의 감각, 감정, 언어, 기억이 동시에 살아납니다. 기억은 살아온 시간의 향기입니다. 그 향기를 지키는 작은 습관들, 오늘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.